옷을 빨리 말리고 싶으신가요? 몇 가지 과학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옷에 묻은 과도한 물기를 짜내어 건조 속도를 높입니다. 다음으로 더 많은 천을 공기에 노출시키기 위해 옷을 표면에 평평하게 펼칩니다. 추가 공기 흐름을 위해 옷 주위의 공기 순환을 돕기 위해 근처에 팬을 배치하십시오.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낮은 열 설정에서 의류 건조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밖이 햇볕이 잘 들면 옷을 직사광선에 걸어두어 자연 건조하세요. 또 다른 요령은 수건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수건으로 옷을 말아서 짜십시오. 얇은 옷감은 두꺼운 옷감보다 빨리 건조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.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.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면 순식간에 옷을 말릴 수 있습니다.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세요.